복을 이야기하는 조용한 공간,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길을 내어드리는 복담소입니다. 그냥 틀어두시고 조용히 들어보셔도 좋습니다. 1954년, 1966년, 1978년생 말띠 여러분, 2025년 10월은 소망하던 일들이 이루어지고 새로운 계기가 찾아오는 운수대통의 달입니다. 그동안 고생이 많으셨죠. 묵묵히 견뎌온 시간들이 이제 조금씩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이달의 말띠는 성취와 새로운 시작이라는 두 단어로 요약됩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고 내면에 쌓여있던 불안과 흔들림은 차츰 자리를 잡아갑니다. 재물의 흐름 또한 밝습니다. 금전이 넉넉해지고 그동안 준비해 온 일들이 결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다만 너무 빠른 확장이나 무리한 투자는 금물입니다. 현재의 자리에서 만족하고 중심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마음이 풍요로울 때일수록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달의 말띠는 특히 언어의 힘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무심코 내뱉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에 깊은 울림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작은 말 한 줄이 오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따뜻한 말, 진심이 담긴 인사 한마디가 당신의 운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복채 낸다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당신의 복이 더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작은 정성을 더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달의 감정 흐름과 소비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10월의 말띠는 감정의 파도가 잔잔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마음이 바쁘고 손이 먼저 움직이기 쉬운 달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일에 열정이 붙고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집니다. 이러한 추진력은 좋은 기운이지만 감정이 앞서면 불필요한 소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갑을 열기 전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이번 달의 재물운은 좋지만 그 기운을 지켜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모임이나 약속 자리에서의 충동적인 지출은 후회로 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기쁨보다 내일의 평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조금 더 살펴보면 말띠의 이번 달 소비 성향은 보상 소비의 경향이 강합니다. 그동안 열심히 버티고 노력한 자신에게 무언가 선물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됩니다. 다만 물건보다는 경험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사람과의 식사 한 끼, 조용한 여행, 책 한 권이 당신의 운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이달의 행운의 날을 살펴보겠습니다. 10월의 말띠에게는 특별히 세 번의 좋은 날이 있습니다. 먼저 10월 7일은 소원 성취와 운수대통의 기운이 가득한 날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 있다면 이 날을 시작점으로 삼으세요. 주위의 칭찬과 인정을 받게 되고 오랫동안 기다리던 결과가 기쁜 소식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중요한 미팅이나 발표가 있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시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0월 8일 경사로운 소식과 금전의 기운이 찾아옵니다. 뜻밖의 복이 들어오거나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되는 날입니다. 이날은 금전의 흐름이 좋아 오랫동안 미뤄온 대금 정산이나 재정 정리를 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누군가를 도우면 그 복이 배로 돌아오니 작은 선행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10월 9일 쉽게 일이 풀리고 안정적인 이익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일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이날은 무리하지 않고 현재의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 꾸준함이 당신의 가장 큰 행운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처럼 행운의 날들이 분명히 자리하고 있지만 주의해야 할 날도 있습니다. 삶은 언제나 빛과 그림자가 함께하니까요. 앞서 말씀드린 행운의 날들이 있다면 그 반대편에는 주의해야 할 날들도 있습니다. 운의 흐름이 좋을 때일수록 이 조심의 마음이 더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먼저 10월 5일은 구설과 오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한 번 내뱉은 말은 다시 담을 수 없지요. 말띠는 불의 기운을 가진 띠라 감정이 올라오면 말이 빠르게 앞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날만큼은 마음속의 말을 잠시 가라앉히세요. 상대의 입장을 한 번 더 생각하면 불필요한 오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날은 충동적인 쇼핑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에 휘둘려 무의미한 지출을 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으로 10월 7일 행운의 날이면서 동시에 지출수가 겹치는 날입니다. 좋은 일이 생겨 기분이 들뜨다 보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기 쉽습니다. 회식이나 모임 자리에서는 마음 편히 거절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흐트러진 마음의 중심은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이날은 잠시 멈추어 예산을 점검하고 지출의 흐름을 가다듬는 날로 삼으세요. 마지막으로 10월 9일 작은 손실과 체력 저하의 운이 겹쳐 있습니다. 무리하게 일을 진행하거나 쉴 틈 없이 움직이면 작은 실수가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욕심을 내려놓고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을 돌아보는 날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가벼운 산책이 당신의 기운을 맑게 해줍니다. 이 세 날만 조심하신다면 이번 달의 흐름은 한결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이번 달 말띠에게 도움이 되는 풍수 실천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말띠는 오행 중 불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10월에는 가을의 결실을 품은 금의 기운과 불의 활력을 어떻게 조화롭게 다스리느냐가 운의 핵심이 됩니다. 먼저 활력과 명예를 높이고 싶다면 남쪽을 살피세요. 남쪽은 불의 기운이 가장 강한 방향입니다. 이곳에 밝은 조명을 두거나 붉은색 계열의 소품을 놓으면 자신감과 추진력이 강해지고 명예운이 함께 오릅니다. 특히 말그림이나 역동적인 풍경화, 활력 있는 사람의 사진을 걸어두면 사업운과 승진운이 함께 빛을 냅니다. 다음으로 재물운을 안정시키려면 현관과 거실을 정돈하세요. 불의 기운이 지나치면 재물을 태워버리기도 합니다. 이때 흙의 기운을 빌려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노란색이나 베이지색 러그, 둥근 모양의 크리스탈 화병을 두면 좋습니다. 이것이 금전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고 돈이 새어나가지 않게 막아줍니다. 재물은 깨끗하고 따뜻한 자리를 좋아합니다. 거실과 현관의 먼지를 털고 신발은 가지런히 정리하세요. 그 단정함 속에서 재물이 머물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인간관계의 기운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달의 말띠는 오해나 구설에 휘말릴 수 있는 달이기에 집 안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날카로운 장식품인 뾰족한 소품은 치우고 은은한 간접 조명으로 공간의 기운을 완화하세요. 따뜻한 조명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혀주는 힘이 있습니다. 조금 더 살펴보면 말띠에게는 정리의 힘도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서류나 지갑 속의 낡은 영수증, 오래된 메모를 정리하면 막혀있던 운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금요일 저녁이나 일요일 아침이 정리하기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이때 불필요한 것을 내려놓으면 새로운 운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복채 낸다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정성이 다음 달의 행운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이제는 10월의 말띠에게 복을 불러들이는 음식과 색상의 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의 운은 마음에서 비롯되지만 그 마음을 돕는 음식과 색에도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먼저 음식의 기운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당근과 호박입니다. 붉고 노란 빛을 띤 이 채소들은 눈의 피로를 풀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불의 기운을 상징하며 말띠의 본래 기운과 잘 맞습니다. 활력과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사람 사이의 인연을 따뜻하게 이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가벼운 나물 무침이나 호박죽, 당근볶음으로 즐겨 드시면 좋습니다. 둘째, 콩과 팥입니다. 검은색과 붉은색이 섞인 이 곡물들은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 말띠의 뜨거운 불의 성향을 부드럽게 조절해 줍니다. 신장을 보호하고 체내 수분의 균형을 맞춰주는데 도움을 주며 성급한 마음을 가라앉혀 지혜롭고 신중한 판단을 돕습니다. 특히 찐 콩이나 팥죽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재물운을 굳건히 하는 상징적인 음식입니다. 셋째, 달고기와 견과류입니다. 닭은 금의 기운을 대표하고 견과류는 풍요와 결실의 상징입니다. 달고기를 삶거나 구워서 드시면 기운이 순환하며 몸이 따뜻해지고 가을철 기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호두, 아몬드, 잣 같은 견과류는 불의 기운을 부드럽게 내려주어 생각이 정리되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이 두 가지는 모두 말띠에게 노력한 만큼 실속 있는 결실을 불러오는 음식입니다. 이제는 색의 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는 두 가지 색이 복을 부릅니다. 첫째, 녹색 또는 청록색입니다. 이 색은 나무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나무는 불의 기운을 생하게 하여 활력과 창의력을 돋워줍니다. 특히 말띠는 불의 상징이므로 이 녹색이 그 불을 밝고 온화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사무 공간이나 책상 위에 작은 녹색 식물을 두거나 청록색 필기구를 사용해 보세요. 생각이 맑아지고 일의 흐름이 순조로워질 것입니다. 둘째, 노란색과 베이지색입니다. 이 색은 흙의 기운을 의미하며 불의 기운을 부드럽게 다스려 재물운을 안정시켜줍니다. 지갑이나 가방 혹은 카드 지갑을 노란색 계열로 바꾸어 보세요. 돈이 모이고 흩어지지 않는 기운을 불러옵니다. 또한 베이지색 옷을 입으면 대인관계가 부드러워지고 오해가 줄어듭니다. 이 색들은 당신의 마음에 평온함과 단단한 자신감을 함께 심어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0월의 말띠에게 복을 불러올 로또의 기운 6숫자를 전하겠습니다. 숫자 6은 안정과 균형의 상징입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고 꾸준히 나아가게 하는 힘이 깃들어 있습니다. 숫자 15는 재물과 행운이 순조롭게 모이는 흐름을 나타냅니다. 예상치 못한 이익이 찾아올 수 있는 숫자입니다. 숫자 20 협력과 관계의 기운입니다. 도움과 인연을 통해 어려운 일이 풀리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숫자 31은 새로운 시작과 발전의 상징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빛을 발하고 밝은 전망이 열리는 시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숫자 37은 소망과 성취를 의미합니다. 그동안 바라던 일이 결실로 이어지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44는 완성과 극복의 숫자입니다. 불굴의 의지로 역경을 이기고 끝내 큰 결실을 맺는 운이 담겨 있습니다. 이 여섯 숫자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당신의 삶에 깃든 에너지의 상징입니다. 오늘의 마음이 맑고 평안하다면 그 복의 기운은 반드시 머무를 것입니다. 복은 준비된 자리에 머뭅니다. 지금의 침묵이 다음 달의 기쁨이 됩니다. 복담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건강하고 평안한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